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 강림 대축일을 또 맞이하고 이 낮미사에 참여하면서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말씀 전례 일독서는 바로 2000년 전에 그 오순절에 그 성령께서 강림하신 그 사건을 어떤 그 세나클에 모여있는 그들이 어떤 체험을 했는지에 대해서 루카복음사가가 이렇게 서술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 강림 사건을 사건이라고 하니까 조금 부정적인 의미도 근데 뭐 있었던 일을 우리가 떠올릴 때 어떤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많은 어떤 이적이 일어났구나. 어떤 자연의 이 현상계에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가 소위 말하면은 기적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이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 어떤 현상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오셨다라고 하는 어떤 표시이기도 그렇겠죠. 표시라고도 할 수 있죠. 현존의 어떤 실제를 어떤 현상계에서 이렇게 드러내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거센 바람, 또 불효의 모습으로, 또 그리고 그들이 배우지도 않았던 그 외국어를 성령께서 그들의 표현의 능력을 사로잡아서 그들의 혀를 움직여서 그들이 알지도 못하는 여러 외국어로 말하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이 성령 강림 사건 때는 어떤 성령께서 당신의 그 실제하심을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그 능력, 특히 우리가 이 말하는 것, 어떻게 배우지 않는 외국어를 어떻게 그 혀가 움직여서 그 언어를 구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디아스포라 이방인 지역에 살던 유대인들이 그 명절을 지내러 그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곳에 와서 그들의 하는 말을 들으니까 바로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땅에 그 언어를 그들이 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첫 번째 성령 강림 때 성령은 바로 일치시키는 영이시라는 거예요. 창세기 11장에 그 한 언어를 썼던 그 인간들을 결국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언어를 갈라놓으십니다. 그리고 각자가 자기 나라라는 또 다른 어떤 구역이 생기고 또 어떤 나라가 생겼지만 결국 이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성령께서는 그들이 배워왔던 그 언어는 다를지라도 그 영께서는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을 일치시키고 하나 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서는 바로 이 흩어진 하나님의 이 백성들을 하나님의 또 구원의 때가 된다면 한 목자 아래 한 양떼로 모으시는 그것을 어쩌면 2000년 전 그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그 표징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들었던 그 제2독서의 고린도 1서 12장의 그 말씀을 통해서도 성령의 시대, 바로 그 성령께서 시작하신 그 교회, 결국 교회의 또 구성원들, 이 모든 일들이 이 교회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각 사람에게 성령께서는 은사를 주시고 또 직분을 주실 뿐만 아니라 활동을 하도록 또 이끄시는 분이 바로 한 분이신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과 지체라고도 이렇게 비유를 바오로 사도께서 하셨는데, 각 지체가 또 해야 될 일이 있지만 결국 그것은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때는 손가락에 조그마한 가시가 찔려도 온몸이 아프듯이, 그러나 우리가 어떤 공동체 안에서 우리 형제 자매가 어떤 그런 아픔, 또 어떤 희노애락, 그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함께 한다면 우리는 느낄 수밖에 없겠죠. 왜냐? 지체는 하는 일은 조금씩 조금씩 틀릴지 모르지만 한 몸이라는 것이죠. 근데 왜 우리가 그것을 느끼지 못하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각자에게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지만 성령이 주도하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를 느끼게 하시고 또 움직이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이 모든 그 주도적인 성령의 그 자리에 바로 나라는 존재가 우두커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 교회 공동체가 성령의 활동과 그 현존성을 드러내야 될 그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교회 공동체이지만 사람 한 사람이 각자의 자아로만 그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면 어쩌면 교회의 본질이 무색하리라고 또한 우리는 여겨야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저녁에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당신의 그 수난의 그 상처의 자리를 보여주시고 나서 또 평화가 너희와 함께라고 그 평화의 선물을 그들에게 건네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또 파견할 그 파견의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숨을 불어넣으며, 이 숨은 누구의 숨입니까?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숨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 숨, 히브리어로 하면은 우리가 루아흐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것은 숨은 바로 그 하나님의 생명이기도 하지만 성경에 나오고 있는 그 루아흐라는 그 이 숨이라는 뜻은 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그 생물의 숨을 또 지칭하기도 합니다. 더불어서 영을 지칭하기도 하죠. 인간의 영, 또 더불어서 그 하나님의 영을 또한 성경에서는 루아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숨은 누구의 숨이에요? 예수님의 숨이죠. 예수님의 숨을 불어넣으면서 성령을 받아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는데 그것이 바로 뭐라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라. 예수님께서 바로 잡히시기 전에 그들과 마지막 파스카 음식을 나누시면서 말씀하신 그 보호자 성령, 이제 부활하시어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며 성령을 받아라. 근데 여기서 우리는 바로 로마서 8장 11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면 우리의 영은 살아있습니다. 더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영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면 죽을 육신까지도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라고 바오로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영이라는 게 두 가지 차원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차원은 하나님의 영, 또 두 번째 차원은 우리의 영이 있다는 거예요. 똑같이 루아라는 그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숨이라는 거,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숨을, 제가 그래서 문득 한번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성인들이 1분에 한 몇 번 쉴 것 같아요, 숨을. 한 14번에서 15번 정도 숨을 쉰대요. 그러면 그것을 계속 곱하다 보면은 우리가 70년을 만일에 이렇게 환산을 한다면 우리가 평생 이 숨을 쉬고 내쉬고 하는 이 숨을 5억 4,400만 번을 쉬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5억 4,400만 번을 숨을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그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을 쉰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은 결국 우리는 숨을 쉬는 존재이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은 숨을 쉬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영어로는 숨을 우리가 브레스 한다면 그 숨을 쉬다 그러면 breathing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숨이라는 거, 또 쉼이라는 거, 우리가 숨을 쉬어야죠. 저도 보면은 어떤 때 물에 빠졌다든지 뭐 어떤 경우에 숨을 못 쉰다고 하면 1분을 넘기면은 고통스럽죠. 숨을 못 쉰다는 거. 어쩌면은 5억 4,400만 번의 70년 동안 쉬는 평균적인 그 숨의 쉼이 계속 연속된다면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넣었듯이 오늘 우리는 이 성령 강림 대축일에 바로 그 시편 144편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후렴에 이렇게 우리가 되뇌었습니다. 주님, 당신 숨을 보내시어 온 우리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오늘 그렇다면은 이 성령 강림 대축일에는 이 숨이라는 거, 우리가 살아있음, 숨을 쉬고 있는데 이 숨은 어디로부터 왔느냐 이거죠. 우리가 하나님 믿지 않는 이들은 숨을 쉰다는 것은 그냥 육신적인 숨만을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창조주이신 하나님, 성부 하나님을 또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바로 창세기 2장 7절에 먼지로 빚은 그 코에 숨을 불어넣자 생명체가 되었다고 그랬어요. 바로 우리는 이 인간이라는, 이 사람이라는 존재는 육적으로는 숨을 쉬어야지 살아있지만 또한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죠. 그리고 신앙은 영적인 차원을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인 차원에서의 숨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먼지의 코에 불어넣으신 그 숨, 그리고 부활하셔서 예수님께서 그 세나클에서 그 제자들에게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신 그 숨, 오늘 시편 144편에 주님 당신 숨을 보내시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이 성령 강림 대축일을 지내면서 어쩌면 일독서에 성령이 임하셔서 일어나시는 어떤 현상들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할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나라는 이 존재가 지금 저도 지금 강론을 하면서도 숨을 쉬지 않으면 어떻게 그 말을 할 수 있겠어요? 지금 또 끊임없이 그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내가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그 행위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숨이라는 것은 우리의 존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그 숨을 그냥 육적인 숨, 그리고 숨이 끊어졌다라고 우리는 죽음의 순간을 그렇게 표현하지만 오늘 화답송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당신이 그들의 숨을 거두시면 죽어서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당신이 숨을 보내시면 그들은 창조되고 온 누리의 얼굴이 새로워지나이다. 여러분들, 우리는 내가 숨을 쉬고 있는 주체라고 생각한다면은 내가 숨이 끊어지면 죽었다라고 사람들이, 다른 이들이 나에게 말하겠죠. 그러나 주님이 나에게 숨을 불어넣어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서 숨을 거두시면은 이 생에서의 삶이 끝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영원한 삶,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라고 우리가 사도신경 마지막에 우리가 고백하는 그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삶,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오늘 우리는 성령 강림 대축일을 지내면서 그냥 색종이에 적어놓은 그 은사가 뭐 받았는지, 열매를 뭐 받았는지, 그것보다도 좀 더 근원적인 이 존재, 내가 지금 살아있음, 살아있는 것이 내가 자존하는가, 내가 스스로 존재하는가. 그렇다면 그렇게 생각하는 이들은 신앙이 없는 것이죠. 신앙인이라도 그냥 거칠애적인 신앙인일 뿐이죠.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은, 숨이 붙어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숨을 쉰다라는 것은 나라는 존재가 살아있음을 연장케 하는 하나님의 그 생명이 또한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숨을 또한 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숨을 제대로 쉬는 그것을 내가 깨닫는다면은 바로 우리가 쉼, 영어로 하면 rest, 영원한 쉼, 바로 안식에 들어가는 것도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현재 나의 존재가 살아있음, 숨이 붙어있음, 숨을 쉬는 이 의미를 내가 제대로 깨달을 때 영원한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쉬고 있는 숨이 내 육신의 숨으로만 내 숨을 쉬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죽는 것도 내가 그냥 숨이 끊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바로 내가 살아있음, 내가 숨을 쉬고 있다는 이 쉼의 의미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된 생명이 나와 함께 계실 뿐만 아니라 그 생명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 쉼의 의미를 깨닫는다면은 영원한 안식, 쉬는 그 쉼으로 들어갈 때 우리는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성령 강림 대축일의 이 말씀의 전례를 통해서 부활하시어 그 제자들에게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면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아라 했던. 그러나 우리는 세례 때에, 견진 때에, 또 지금 또 신앙인으로서 우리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계십니다. 그러나 뭐예요? 인간의 숨의 장막에 그 가시덤불에 그 떨어진 말씀의 씨앗처럼 숨이 막히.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제키엘서 37장에 나오는 부활의 한시를 통해서 어떻게 숨에게 말하여라, 숨에게 예언하여라. 그러면 골짜기에 그 가득한 그 뼈들에게 숨에게 예언하자 어떻게 돼요? 숨이 그들에게 불어넣어지자 이제 힘살이 생기고 근육이 붙으며 그들이 다시금 살아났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지금 지내는 이 성령 강림 대축일, 우리가 2000년 전에 첫 번째 성령 강림처럼 뭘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는 그 성령 강림이 아니라 지금 겉으로는 육신으로는 살아있을지 모르지만 그 사르크스의 그 생명을 위해 숨을 쉬고 있을지 모르지만 너희들이 고백하는 그 영원한 생명을 너희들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이 부활 시기의 마지막 날 성령 강림 대축일에 다시금 어떻게 당신 숨을 보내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 그렇습니까? 요즘 미세먼지가 어떤 날은 뭐 문을 닫아 걸고 그런데 또 공기 정화기를 틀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떤 상쾌한 공기가 창문을 열었을 때 들어왔을 때 아, 들어 마시는 순간에 상쾌하잖아요. 기분이 좋잖아요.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잖아요. 그것처럼 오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그 숨, 그 생명, 그것을 우리는 이 부활 시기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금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넣었듯이 우리에게 숨을 불어넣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평상시에 모르고 쉬었던 그 숨을 오늘 이 성령 강림 대축일에 머무르면서 침묵 중에 한번 숨을 들어 마시고 내십시오. 과연 나는 어떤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는가? 내 안에는 무슨 숨으로 그 생명이 살아있는가? 그것에 대한 좀 철학적인 질문일 수도 있지만 내 존재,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그 숨, 쉼, 더불어서 내 삶, 이러한 어쩌면 화두와도 같은 그것을 오늘 한번 이 존재하는 이 순간 한번 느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진정 내가 살아있다라는 것, 하나님의 생명의 그 덕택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파스카 신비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원한 생명이 있기에 나는 오늘도 그 힘든 가운데서도 위로를 얻을 수 있고, 또 슬픔과 또 아픔 가운데서도 또 용기를 얻을 수 있고, 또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위로와 더불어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이 성령 하느님, 오소서 성령이여, 제 마음을 비추소서, 제 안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소서, 제 안에 사랑의 불을 다시 불붙게 하소서.